바이오 하자드 유기한 건 마냥 에서도 유기하셨네.
이해할 수가 없네. 理解できないね. 정말 다행이다. 本当よかったよ. 가보자 가보자.
이 그죠?
이쿠조 이쿠조. 이게 바로 나 진재승이다. これがまさに俺 진재승이다. 감사 압도적 감사 感謝圧倒的感謝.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미션 실패. 에. 미션 실패.
미치언 씨발.
에. 미션 성공. 미션 성공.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구나. 기타이오 우락이라 나인다나.
이게 AI가 아니라 가내수공업이네 크크.
아무것도 안 하네. 何もしないな.
아니 이게 너무 웃겨.
논타 논타.
나니
재승이
Finish.
멋있어.
코수염까지 일본인 같네 시옷비읍.
Finish. 감사합니다. 아유.
나니 멋있다. 아, 존나 웃기네. 아, 진짜 꿀 노잼이다, 진짜. 아니, 근데 이건 꿀 노잼을 넘어서 그냥 꿀 재민데?